부활주일을 한 주 앞둔 오늘 주일을 우리는 종려주일이라고 부르고 또 종려주일로 지키는데 왜, 왜 종려주일이라고 했을까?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왜 하필이면 종려주일이라고 얘기했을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삼십 년의 사적인 집안일을 돌보시다가 삼 년의 공적인 활동을 시작하기 위해서 나사렛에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에 그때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예수님을 맞이할 때에 흔들었던 그 나무가 바로 종려나무였습니다. 종려나무. 우리나라에서 아마 흔들었으면 소나무를 흔들었으면 아마 소나무 주일 이렇게 했을까요? 아무튼 종려가지를 흔들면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환영했단 말이죠. 근데 그 종려나무가 무슨 의미인가? 종려나무는 바로 승리와 아름다움의 상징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승리하신 주님이심을 메시아로 환영하는 그 의미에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다 해서 종려주일이라. 원래 종려나무는 팜 트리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팜 선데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주일을 또 다른 말로 한때는 호산나 주일로도 얘기했습니다. 그거는 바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외쳤던 그 말에 의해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달라는 메시아를 환영할 때 쓰였던 말을 외쳤기 때문에 호산나 주일이라고 하도 얘기하고, 그래서 종려주일, 팜 선데이 또는 호산나 주일 부르긴 하지만 아무튼 우리는 종려주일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바로 그 종려가 승리와 아름다움이었다는 상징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종려주일은 한마디로 예수님께서 자신의, 자신이 인류의 구원을 위해 메시아로 오셨음을 공개적으로 선포하는 그 주일이 바로 종려주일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인류의 구원을 위해 뭘로 오셨다? 메시아로 오셨음을 공개적으로 선포하는 주일. 무슨 주일이라고요? 종려 주일입니다. 또 일주일 후에 있을 부활의 승리를 예견한다는 의미에서 매우 중요한 주일이 바로 오늘 종려 주일입니다. 오늘 종려 주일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바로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을 오늘 이 자리로 불러주신 거죠, 여러분. 그 주님은 승리하신 분이십니다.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분이십니다. 그 부활의 한 주를 앞두고 우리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주님을 환영하는 그 무리 가운데 우리가 있음을 오늘도 기억하면서, 그 당시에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맞이했는데 수많은 군중들 속에서 군중들의 스타일을 세 가지로 분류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 그 세 부류 중에 저와 여러분도 똑같이 들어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을 환영하는 그 첫 번째 무리는 환영하는 무리들입니다. 우리 주님을 환영하는 무리들입니다. 우리 주님이 메시아다, 승리의 왕이다 그러면서 대대적으로, 자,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오늘 구 절 말씀 본문입니다. 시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뭐하더라? 호산나 하더라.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를 질렀다. 환영했다 이 말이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엄청난 인원들이 모였습니다. 여러분, 매년 우리가 종려나무 한 가지를 흔들면서 입성하는 그 무리들을 보면서 얼마나 모였을까 매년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얼마나 모였을까요? 그 당시 약 이백오십만, 네, 우리 뭐 광화문 어디 뭐 우리 모이는데 숫자, 경찰 추산, 뭐 우리 자체 추산 몇 명 하지만 어쨌든 그 당시에 이백오십만 명이 모였다고 추정하는 이유는 그 당시 희생된 양이 이십오만 마리였습니다. 자, 이십오만 마리인데 양 한 마리당 열 사람을 친다면은 몇 마리입니까? 이십오만 곱하기 하면 얼마 나와요? 이백오십만이 모였을 것이라고 우리는 추정하게 됩니다. 그 정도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각 곳에서 모여들이고 또 함께 예루살렘에 입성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다윗의 아들이라고 불렀고 또 주님의 오시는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칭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왜 그들이 그렇게 그렇게 예수님을 환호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왜 주님을 그렇게 나무가지를 흔들며 환영했을까? 그들은 바로 예수님을 모세와 같은 민족의 해방자로, 정치의 왕으로 그렇게 기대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보시면 알지만은 모세는 대단한 이스라엘의 정신적 지주입니다. 우리가 이순신보다도 훨씬 대단한 분으로 여기는 분이 누구라고요? 모세입니다. 그런 모세보다도 더 대단한 분이 바로 예수님, 메시아로 오는 분으로, 그래서 그분이 이 땅에 오시면은 우리를 로마로부터 우리의 정치적인 거, 생활적인 거, 문화, 모든 정치, 경제 모든 걸 다 한 방에 그냥 해결해 줄 그런 메시아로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가지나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열렬한 왕으로 모셨습니다. 또 환영했습니다. 예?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대통령 한 명 잘 뽑아놓으면 우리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걸로 그렇게 생각하고 뽑아놨는데 지나놓고 보면 아니다, 그렇게 얘기할 때가 많지요, 여러분요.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왕은 잠시 잠깐 그냥 우리 마음을, 우리 생활을 잠시 호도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 주님을 나귀에 자신들의 겉옷을 얹고 자기 겉옷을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길에 펴고 흔들면서 주님, 주님, 주님만은 우리의 모든 걸 아시니 이거 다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환영하러 나갔던 것이죠, 여러분. 예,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맞이한 것은 개선장군 백마 타고 꽉 달려오는 그런 예수님을 기대했는데 우리 예수님은 쪼랑말 나귀를 타고 왔으니, 제가 이스라엘에 가서 봤더니 조랑말, 제가 한번 타봤는데 조랑말이 주저앉을 것 같더라고요. 너무 시원찮아가지고. 그걸 예수님이 타고 오신 거예요. 백마 타고 쫙 와야 되는데 쪼랑말 쫄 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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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니까 폼이 안 나는 거예요. 우리는 저런 분을 원했지 않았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여러분. 지금도 뭐 누가 막, 막 이렇게 하는 게 좀 뭐가 폼이 나지. 옷도 시원찮게 입고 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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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가지고 난 뭐 한다 이러면 폼이 나겠냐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오셨다. 그래서 여러분, 부활주일 한 주 앞둔 이 종려주일을 중심으로 고난주간, 이 바로 이 고난주간이 바로 주님을 맞이하는 고난주간의 시작이요 슬픔과 탄식의 시작이라는 거죠. 우리 주님은 바로 여러분의 고통과 시련을 위해서 개선장군처럼 오신 게 아니라 죽으러 오셨다 이 말이죠. 죽으러 오신 분이 우리 주님입니다. 초라한 나귀를 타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해 죽음을 기꺼이 감당하고 오신 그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다 이 말이죠. 그런 주님을 우리는 생각해야 되지, 개선장군처럼 생각했다가 우리의 모든 판단이 빗나가게 된다. 첫 번째는 바로 주님을 환영하는 무리들이 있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예수님을 죽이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언제나 환영하는 무리가 있는가 하면 또 언제나 죽이려고 모함하려고 또 안 좋게 하려고 하는 무리들이 항상 있게 마련입니다. 종려주일에 나타나는 또 하나의 행렬은 크게 드러나지는 않지만은 예수님을 시기하고 죽이려고 했던 무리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지금 그 온 사람이 종교 지도자들보다 더 세냐? 이거 누구냐 도대체? 소동게 하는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설치는 사람들은 안 돼, 못 봐줘. 그래서 당시 관습과 전통에 젖어 관념적인 종교적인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은 미움의 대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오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자기들의 권력, 자기들의 힘, 자기들이 군중들을 상대로 필요한 것들을 해결을 하려고 하는 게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바로 그런 걸 청소하신 분이십니다. 당시의 대제사장이나 종교자들은 자신들의 고정관념과 전통에 도전한다고 예수님을 못마땅하게 여겼고, 그들은 결국 예수님을 죽이는 결론에 도달한 것입니다. 왜? 있어봐야 도움 안 되니까 죽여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 함께 모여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그렇게 작정했던 것입니다. 자, 종려주일마다 생각하는 게 바로 여러분, 교회를, 교회를 죽이려고 하는 세력들은 교회를 모르는 세력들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들이 없지만은 교회는 항상 교회를 잘 아는 사람들이 교회를 공격하고 또 교회를 없애려고 하고 또 교회를 사장시키려고 한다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잘 모르는 사람은 절대 건드리지 않습니다. 잘 아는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가지고 우리가 가난한 자들을, 어려운 자들을, 또 왕따 당한 자들을, 힘든 자들을 우리가 돌보고 그들을 위로해야 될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교회를 죽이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이 이 땅에 또 우리 삶에 우리 교회에 찾아오실 때 언제나 환영하는 무리가 있는가 하면 또 한 무리는 그를 죽이려고 하는 무리가 있다는 말이죠. 여러분들은 어디에 해당되십니까? 오늘 일부 예배 나오신 분들은 예수님을 환영하는 무리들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함하는 거기에 편성하는 자들입니까? 둘 중에 하나는 해당돼야 돼요. 아, 저는 첫 번째지 둘째는 절대 아닙니다 얘기하지만 언제 돌변할지 모른다는 걸 늘 경고합니다. 여러분, 나도 내 자신도 모르게 그럴 때 갈 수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우리가 세 번째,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자세로 종려주일을 맞이해야 될까? 첫 번째 알아야 될 중요한 진실, 팩트는 예루살렘 그 행렬에 오시는 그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 행렬하는 행렬의 군중들이 환영하는 그 행렬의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입니까? 그 행렬의 주인공이 바로 십 절을 보면 이 사람들이 누구냐? 이 사람들이 누구냐? 자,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입니다. 자, 어떤 분이 그 주인공이 누군지 이십일 장 십일 절 시작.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여러분, 이 개선 장군이 아니고 그 행렬의 진정한 주인은 우리를 위해 죽으러 오시는 예수님이다 이 말이죠. 그 예수님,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에게 뭐라고 소개합니까? 예수님이 과연 누구이신지를 바로 아는 데부터 참 신앙의 삶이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 신광두레교회 교인들은 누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물을 때, 그 예수님이 누구라고 말할 때, 그때 여러분이 진짜 신앙인인지 아닌지 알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 절에 보시면은, 자, 많은 사람들이 뭐라 묻습니다. 시작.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리라. 나귀를 끌고 올 때 주인이 묻거든 이게 누가 쓸 거냐? 주님이 쓰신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을 죽음의 자리에서 구원의 자리로 올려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 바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 개선 행렬의 주인공이라는 사실.
그분은 오늘 우리 모두의 구주이십니다. 주인이십니다. 아, 고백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그분을 따라야 됩니다. 이십일 장 구 절입니다. 시, 이십일 장 구 절 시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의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우리는 환영하는 무리, 죽이려는 무리, 그 가운데서 우리는 우리를 위해 죽으러 오신 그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르는 복된 종려 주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종려주일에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환영하는 무리들, 배반하는 무리들 가운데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분명히 알고 헌신하며 끝까지 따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